네, 안녕하세요. 민트푸딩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바디워시로 액체괴물 만들기를 할 건데요. 지금 책상 아닌 다른 곳에서 찍는 거라 가지고 만약에 조금 그렇다면 양, 그거는 양 부탁드리고요. 저는 요, 요 바디워시에 해피바스인 건가? 그런, 이걸로 만들 건데 액체괴물 만드는 건 이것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일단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하도록 할게요. 만약에 액체괴물 만든다 해도 전 그렇게 만들고 싶지 않거든요. 액체 이거 바디워시라 가지고 요, 요거 비누, 비누잖아요. 그래가지고 네, 잡담은 이제 그만하도록 할게요. 네, 일단 준비물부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바디워시 해피바스 것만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요, 요 섞어줄 판 같은 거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요 식소다, 식소다는 아무 식소다나 준비해 주셔도 되고요. 요 섞을 것 준비해 주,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섞을 요, 요 통에 저는 진짜 조금만 만들게요. 요 정도만 만들도록 할 거고요. 요게 지금 새 거라 가지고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눌러도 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놓고 식소다를 진짜 조금만 넣어주세요. 많이 넣으면 묽어져가지고 액체괴물 안 되거든요. 한 요 정도의 한 반? 반은 아닌 것 같고, 이게 어쨌든 식소다를 너무 많이 넣으면 묽어져가지고 액체괴물이 안 되거든요. 이 동생 소리는 부탁드리고요. 제가 너무 적게 넣었나? 근데 조금 요 덩어리가 좀 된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더 넣을 것 같아요. 바디워시는 해피 바 그건가? 그거만 돼요. 액체 괴물이 이렇게 한번 됐고요. 한번 손에 만지면 좀 묻어요. 조금씩. 네, 이상 민트푸딩의 액체 바디워시로 액체 괴물 만들기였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